네, 오늘 회의 진행은요. 목적에 대한 설명은 지난달 마지막 토요일 11월 30일 월례회를 통해서 진행된 결정사항입니다. 해병대 자유통일추진본부의 총재님 추대 결정에서 참석인 23분의 전원 찬성으로 최병국 총재님을 추대하였습니다. 정회원님들이 다시 묻겠습니다. 반대하시는 분 계신가요?
없어요?
없죠? 자, 그러면 큰 박수로 동의하는 걸로 가겠습니다. 자, 여기에는요, 우리 최현호 비대위원장님 잠깐만 와주세요. 동의는 우리가 멋지게 해야 되잖아요. 그래서 우리 총재님 추대된 것에 동의를 의사봉으로 탕탕탕 해서 우리가 추대 결정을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최병국 총재님을 추대하겠습니다. 의사봉! 자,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우리 추대되신 최병국 총재님의 수락 말씀이 있겠습니다. 네, 총재님 단상으로 나와주시고요. 여러분, 자, 우리 추대되신 최병국 총재님에게 큰 박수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필승! 여러분, 감사합니다. 오늘 해병대 자유통일추진본부 사실은 창립총회 날입니다. 제가 그동안 해병대 구국동지회를 이끌고 구국의 일령으로 아스팔트에 나가서 여러분과 함께 반국가 세력 척결을 위해서 많은 활동을 했습니다. 그런데 4개월 전에 제가 개인적인 중요한 일이, 중대한 일이 발생해서 사실은 구국동지회를 떠나지 않을 수 없는 입장이었기 때문에 사임을 선언했습니다.
그런데 오늘 모이신 여러분들 이에도 나라를 사랑하는 많은 우리 해병 전우들은 저에게 수도 없는 전화를 해왔습니다. 왜 총재님 안 보이십니까? 왜 총재님의 침묵하고 계십니까? 나라는 가면 갈수록 자꾸 위태로운데 총재님이 안 보이니까 해병대가 보이지 않는 것 같습니다 하는 많은 전화를 받았고, 여기에 오늘 이러한 자리를 만드는 최연호 부총재가 앞장서가지고 야, 이거 큰일 났구나. 구국동지회가 이렇게 완전히 없어지는 상황이라면 이건 보통 심각한 것이 아니구나 해서 여러분들을 규합해가지고 비상대책위원회라고 설치를 한 걸로 알고 있습니다. 맞죠?
네.
비상대책위원회를 설치해가지고 우리의 그 활동을 다시 재개할 수 있는 방법을 택한 것이 해병대 자유통일추진본부라고 하는 명칭을 바꿔가지고 거기에 저를 다시 끌어내서 그 자리에 세우는 것이 이 나라의 위태로운 안보 상황을 해병대가 한쪽이라도 맞는 것이 아니냐, 이렇게 판단한 걸로 알고 있습니다. 여러분, 저는 여러분이 이러한 생각을 가지고 있을진데 비록 나이 먹고 여러분을 미처 따르지 못할지 모르지만 최선을 다해서 이 나라를 위해서 싸울 겁니다. 여러분 지금 느끼시겠지만 대한민국의 오늘의 대한민국은 이건 정상적인 대한민국이 아닙니다. 완전 미쳤습니다. 미쳐 돌아가는 나라입니다.
맞습니다.
저도 TV를 12월 4일부터 지금까지 한 번도 보지를 않고 있습니다만서도 TV를 보면 정말로 병이 나서 죽을 것 같아요. 왜 그러냐? 대한민국 TV 전체가 좌경화돼가지고 선동, 선전 이거 아니면 하는 게 없어요. 완전히 이재명이 편에 서서 이 방송이 아닙니다. 그런가 하면은 오늘날 대한민국이 이렇게 가장 빨리 돌아가게 된 원인이 뭔가 여러분은 아셔야 돼요. 한동훈이 이놈 때문에 그렇습니다.
개자식 같은.
맞습니다. 한동훈이 이놈이 오늘날 대한민국을 이렇게 급격히 빠르게 망하게 만드는 장본인입니다. 그는. 12월 3일 계엄령, 비상계엄령 선포 이후에 바로 지가 정권을 찬탈한 것처럼 한덕수 총리를 끌고 나와가지고 방송사 방송을 통해서 뭐라고 했습니까? 윤석열이는 위헌적인 반헌법적 내란을 일으킨 장본인이다. 그래서 윤석열이는 안보, 국방, 외교 다 하지 말고 직무 정지를 해야 된다. 이러고 국민 앞에 선포를 했습니다. 그러니 이재명이는 때는 이때다 하고 이재명이가 불에 기름 붓듯이 미쳐 날뛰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 애국운동을 하고 나라를 지키겠다고 맘먹은 여러분들이라면 이 상황을 똑바로 알고 우리의 목표는 한동훈입니다. 이재명입니다. 이재명이는 꺾일 수 있습니다. 꺾입니다. 대단한 놈은 대단한 놈이야. 그러나 하늘은 놔두지 않습니다. 이미 미국의 움직임이 움직이고 있음을 우리는 간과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 실망하지 마시고 저와 함께 대한민국 지키는 해병대가 되어야 됩니다. 약속하시죠?
네.
감사합니다.
네. 자리에 잠깐 계시고요, 총재님. 자, 여러분들 모두 자리에서 일어나 주십시오. 오늘 초대되신 최병국 총재님께 차렷! 일동 총재님께 경례! 바로! 네, 모두가 자리에 착석을 해주시고요. 잠깐만 계십시오. 네, 꽃다발 증정이 있도록 하겠습니다. 꽃다발 증정은 우리 해병대 자유통일추진본부의 또 꽃입니다. 네, 송나윤 우리 님께서 꽃다발 증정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큰 박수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옆에, 옆에. 네. 그리고 우리 비대위원장님 단기, 네, 단기 증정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최연호 비대위원장님께서 자, 여러분 함성과 함께, 자, 선생님 살짝, 자, 네,
여러분, 만세 세 번 하세요.
자,
자유통일 추진본부 만세.
제가 선창을 하면 여러분들 다시 훈창으로 해주시겠습니다.
일어나서
자, 모두가 자리에서 일어나셔서, 자, 해병대 자유통일추진본부 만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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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감사합니다. 네, 이것으로 총재님의 수락 연설을 해병대 자유통일추진본부가 탄생하였습니다. 자, 우리 최현호 비대위원장님 잠깐 와주십시오. 의사봉으로 탕탕탕 해서 우리 추진본부가 탄생이 됐기 때문에 또 탕탕탕 하면서 여러분 큰 박수 한번 쳐주십시오. 자, 해병대 자유통일추진본부 탄생! 네. 그리고 또 이거는 우리 총재님께서 정회원에게 마크 명찰을 직접 증정하는 순서로 갖겠습니다. 자, 그러면 네, 네.
이쪽부터 이렇게 나와서 이렇게 가시죠. 나오셔서.
자, 여러분 큰 박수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철저하게 짧은 시간에 많은 것을 준비를 했습니다. 네, 대한민국 만세, 해병대 자유통일추진본부 만만세입니다. 네, 이거 받으시면 꼭 이거 우리 오른쪽에다 달아야 되나요? 왼쪽에? 아, 왼쪽 팔 어깨 쪽으로 여러분들 똑같이 일괄적으로, 네, 같이 달아주시면 네, 감사하겠습니다. 다 나오셨나요? 다 받으셨어요? 네.
이호근방송 구독, 좋아요는 좋은 방송을 만드는 데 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